너희들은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어. 나 무시하니?
어느 회사의 아침 조회 시간.
대리식이나 돼서 사원증은 어디다 팔아먹은 거야? 넌 동네 마실 나왔냐? 그게 출근 복장이야.
첫 출근부터 갑질을 목격하는 주인공.
신입사원인가? 신입 주제에 왜 늦었어?
저 지각 안 했는데요. 아홉 시 출근 아니었나요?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요.
어이없네. 요즘 애들은 한마디 하면 열마디로 따박따박 말대꾸하네. 당돌한 신입이 들어왔네. 너 같은 애들 결국 못 버티고 나가더라. 너는 얼마나 가나 보자.
부당하다고 느끼면서도 결국 벌금을 내는 주인공.
지키기 싫으면 조심해. 들어가서 일 봐.
매일 아침 숨막히는 조회를 견뎌야 하는 직원들.
저분이 부장님인가요?
회사 내 실세라서 저 사람 말이 법이나 마찬가지거든요.
야, 신입 뭐해? 가서 커피 네 잔 사와. 나는 원두커피로. 오늘 새로운 대표님이 오시니까 회사 구석구석 다 청소 좀 해. 높은 데는 의자 올려서라도 깨끗하게.
잠시 후 직원들이 새 대표 취임을 위해 분주히 청소를 하는데
야야, 김대리 너는 뭐하니? 네가 신입이랑 청소나 할 군번이냐? 이거 신제품이니까 각 자리마다 하나씩 올려놔. 김대리, 그러니까 당신이 만년 대리밖에 못하는 거야. 지난번 박 과장처럼 창고로 책상 옮기고 싶어.
의기소침해지는 과장과 이해가 되지 않는 신입사원.
대리님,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요즘에도 이런 직장 문화가 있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아요.
우리 애들 생각하면서 참는 거죠. 한 집안 가장이잖아요. 더군다나 상무님 따님이라 별 수 없어요.
뭔가 결심한 표정의 신입사원.
대리님께만 말씀드릴 비밀이 있어요.
뭔가를 속삭이는 신입사원과 당황하는 김대리.
신제품 배치 아직 안 끝났니? 왜 이리 굼떠? 대표님 곧 오신다고.
저 혼자 삼천 명 직원 책상에 언제 다 올려놓습니까?
부장님 말씀하신 커피 부장님 책상에 올려놨습니다.
원두커피로 사왔어? 이걸 화학 생각하니 더 열받네. 대표님 오실 시간 다 됐다. 서둘러.
기지를 발휘한 신입사원이 김대리에게 눈빛으로 신호를 준다. 잠시 후
대표님 오셨습니까? 저는 마케팅 담당 부장입니다.
어? 너 왜 여기서 뭐해? 너 정신 나갔어? 빨리 못 일어나?
의미심장한 미소와 표정의 신입사원과 대표실로 들어오는 김대리.
대표님, 이번 신제품 보고하겠습니다.
너희 둘이 단체로 미친 거야?
부장님, 이번 신제품의 장점, 효능 등 저에게 설명해 주시겠어요?
이제 출시된 신제품이라 아직 몰라.
마케팅 부장이 제품을 전혀 모른다고요? 부장께서는 부끄럽지 않나요? 이번 프로젝트는 김 대리님이 총괄해 주세요.
설마 정말 새로운 대표님 맞나요? 젊은 분이란 건 못 들어서.
계속 여기 계실 건가요? 자, 이제 두 분은 짐 싸세요.
짐을 싸다니요. 신제품 포장하라는 뜻인지.
대표가 눈치를 주니 무슨 뜻인지 알아차리는 부장.
설마 우리 해고한다는 뜻입니까? 아무리 대표라 하더라도 이건 부당해고입니다.
당신들이 그동안 한 짓, 저도 겪었잖아요. 모든 직원이 나를 지지할 겁니다. 직장에서 권력 남용하고 부하 직원 괴롭히고 갑질하는 이 두 사람을 해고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